그거 여쭤보고 싶었는데요.
음.
이거는 그냥 시나리오를 짜는 거예요.
음.
만약에 사람들이 친구들이랑 설악에 참가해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
음.
이 다섯 명이 실력이 비슷해요.
음.
그러면 설악은 up down, up down밖에 없잖아요.
음.
이 다섯 명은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요?
음.
uphill에서 맘대로 타고 uphill에서 만나자. 그리고 우리 다운힐에서 또 만나자. 이렇게 해야 되나?
음.
아니면 뭐 다른 좋은 묘수가 있는지.
있어요. <laughs> 맨날 있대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다섯 명의 목표가 뭔지에 따라 달라요. 다섯 명의 목표가 우리 십구 년도에 우리를 이겨보자.
음. <laughs> 팀장님처럼 어제 나와 싸운다.
<laughs> 그렇죠. 삼, 그렇지. 삼십 분은 땡겨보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무조건 이 다섯 명은 같이 타야 돼요. 시작부터 uphill 안 돼요.
단 한순간도 떨어지지 말고.
다운힐은 뭐 어느 정도 갭은 벌려도 되죠. 당연히 금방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막 널 떼놓고 갈 거야 하면서 가는 페이스가 아니니까. 근데 웬만하면은 이 다섯 명은 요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하고 이 다섯 명이 뭉쳐져 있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똑같은 페이스로 서로 의지를 하면서 서로 로테이션을 돌면서 계속 같이 타는 게 좋아요.
uphill에서 로테 돌 필요는 없죠.
어, 그러진 않았대요. uphill에서는
잘 타는 사람이 pacing?
그렇죠. 그러니까 각자의 서로 실력이 비슷하다면 각자의 페이스로 올라가도 비슷하게 올라갈 거예요. 누가 또 올라, 먼저 올라가서 막 이십 분을 기다려야 되고 그럴 일은 없을 테니까. 그래서 조금 더 잘 타는 사람이 있다면 제일 그나마 이제 케어해줘야 되는 약체에 이제 리딩을 해주면 좋죠. 이 사람이 좀 퍼지거나 놓지 않게끔 계속 이렇게 같이 옆에서. 그래서 웬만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타면은 기록을 생각하는 그룹에게는 좋을 것 같다.
음,
이고, 하지만 우리처럼 열한 시간 오십 분에 들어왔잖아요.
음,
<laughs> 우리는 완주가 목표다. 컷인만 했으면 좋겠다. 그럼 소원이 없겠다. 우리 했던 것처럼 십 분 남겨두고 들어왔으니까. 그렇다면 그 좀 실력 차가 나는 사람들끼리의 모인 그룹이라면 너무 늦은 페이스로 uphill을 같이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요. 그리고 최약체도 부담스럽고 그냥 올라가서 먼저 식사하시고 기다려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.
음, 음, 음,
그래서 약오르막, 약내리막은 무조건 다 같이 타고 오르막에서는 좀 어느 정도 노력하는 한에서 각자의 페이스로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<laughs>
친구들이랑 참가한다면 뭐 전자든 후자든 이런 계획이 있으면 좋겠네요.
음, 음.
그냥, 그냥 타는 것보단.
맞아요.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코스를 한번 보고 어, 몇 킬로 지점까지는 뭐 약오르막, 약내리막이고 그 다음부터 uphill이 있고 내리막은 몇 킬로 정도고 이런 거를 한 번씩 좀 체크를 하고 가면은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또 보급소가 어디 어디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먹는 구간을 좀 잘 챙겨서 먹어야지 끝까지 지치지 않고 좀 거뜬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완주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.
음. 음. 음, 먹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.
중요하죠. 계속 차에도 기름 없으면 안 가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 에너지를 쓰잖아요. 그 다음에 에너지를 쓸 수 있게끔 미리 계속 먹어줘야 되는 거예요. 얘가 먹자마자 바로 뿅 하고 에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소화되는데 그 형태에 따라서 소화되는 시간대도 다르니까 꾸준히 계속 넣어줘야 되는 거죠. 물도 꾸준히 마셔주고.
아까 우리 그러면 하다가 넘어갔던 보급 어떻게 할 건지 팀장님이랑 같이 보급 한번 쇼핑해볼까요?
음. 좋아요. 성 사장님이 그때 얼마나 어떤 걸 드셨었죠?
오트밀 베이스에 에너지바, 엠씨티 오일이 들어있는
이거 제이엠티 진짜 맛있어요.
얘네들이 진짜 맛있어.
음.
이렇게 여섯 개.
이렇게.
그리고 저는 얘는 안 챙겼고 좀 코코넛 짭짤한 울트라를 여섯 개 이렇게 챙겼었고, 그 다음에 얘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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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얘는 마그네슘, 카르니틴, 비타민 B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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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뭔가 버튼 삑 뚜루루루.
<laughs> 외웠어.
<laughs>
그리고 이거,
음.
이거 여섯 개 가져갔죠?
음, 음.
스틱으로. 진짜 맛있었어.
맞아.
이렇게만 챙겼고, 맞아, 얘. 얘네들도 가져가고.
음, 음.
자, 잘했나요?
네. <laughs> 진짜 적당하게 딱 잘 챙겨가신 것 같아요.
<laughs> uphill해서 먹어야 되나, 아니면 뭐 다 타고 또 uphill 시작하기 전에 먹어야 되나, 얘네들을 뭐 만약에 열 시간 간다고 치면 열 시간 동안 어떻게 먹어야 될까 하고 궁금했거든요.
음. 음. 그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전에 먼저 다 내 몸에 에너지로 쓸 아이들을 다 곳곳에 로딩을 다 해놨다.
<laughs>
물도 많이 마셨다. 시작하기 전에 또 하나 먹었다.
대신 타는 동안에 먹는 걸로 한번 잘 해본다면, 오케이.
쪽집게로 찍어주세요. 네, 팀장님이 먹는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?
저라면 처음 한 시간까지는 배가 안 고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약오르막이니까 또 먹을 그런 상황도 아니고 구룡령을 올라가고 나서 먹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바 에너지 바, 바하고 에너지젤, 바 에너지젤 이렇게 먹는 게
같이 먹어야 돼요, 한 번에.
저는 이렇게 먹으려고요.
바와 젤을 같이.
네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다 따로 먹기에는 꺼내서 먹을, 하루 종일 먹어야 돼. <laughs> 계속 먹어. 계속, 계속 먹어. 그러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간격으로 이제 먹, 먹기 위해서 좀 나누는 거거든요. 얘네가 그 제형에 따라서 소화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얘네 고형은 좀 천천히 먹었을 때 소화가 되면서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고, 이 젤 형태는 소화가 빠르잖아요. 그래서 빨리 먹어서 얘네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에너지가 나올 수 있게 계속 꾸준히 섞어서 계속 먹어주는 거죠. 저라면 이렇게 먹겠어요. 처음에 한 시간 빼고 이제 두 시간 정도 됐을 때 먹고 세 시간 반, 네, 한 다섯 시간,
세 시간? 세 시간 반. 음.
여섯 시간 반,
음.
여덟 시간, 마지막.
음. 음.
마지막 이제 한 다운힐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남겨놨을 때겠죠?
음.
양내리막 피니시까지. 그때 뭐 다 왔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? 근데 우리 엄청 배고팠잖아요.
네, 진짜.
진짜 배고팠잖아요.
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먹어야 돼.
맞아, 맞아. 그때를 위해서 얘는 마지막. 그리고 뭐 아미노바이탈은 중간중간에 한 번씩 껴서 같이 먹고, 얘는 앰플은 시작하기 전에 하나 먹고, 중간에 얘랑 뭐 같이 먹고.
이게 진짜 효과는 뭐죠?
얘는 성분이 엘카르니틴하고 또 비타민 B군이랑 마그네슘이 들어있는데, 엘카르니틴이 사실은 체지방 분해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운동하기 전에 많이 챙겨 먹는 성분인데, 그 찾아보니까 사실은 얘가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, 우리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니까 지방까지 끌어다가 써야 돼서
그렇죠. 맞아, 맞아. 음. 그리고 얘는 이제 송 사장님 여섯 개 가지고 가서 다 드셨죠.
다 먹었어요.
그러니까 물을 새로 보급을 할 때 얘가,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하는데요.
그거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세요.
음. 네. 얘는 이렇게 칠 그램? 이거 하나에 칠 그램인가요? 어, 칠 그램짜리 포가 열두 개 들어있는데 얘를 그냥 자전거용 물통에다가 물 가득 넣고 하나를 타서 드시면 돼요. 제이엠티. <laughs> 저는 좀 상큼한 거 요거를 좋아하고 송 사장님은 달콤달콤 요거를
음, 그냥 물을 먹는 것보단 물에도 어떤 도움이 되는 것들을, 네.
도움이 되는 게 있죠. 그러니까 타면서 물은 꾸준히 계속 설-, 섭취하잖아요. 뭔가 막 타고 나서 물을 막 벌컥벌컥벌컥 먹고 이러지 않으니까 목마르기 전에 물을 계속 꾸준히 수분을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그때 수분을 섭취를 하면서 운동 중에 빠져나간 전해질이나 또 근육 회복에 필요한 비타민 비군이나 탄수화물이나 이런 게 다 포함이 돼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얘도 이제 좀 얘네처럼 좀 다른 형태로 계속 에너지도 쓸 수 있게 해주고 회복할 수 있게 또 도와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맛있어.
에이엠식스와 함께하는 첫 번째 그란폰도인데 한마디 해주시죠. <laughs> 팀장님 C그룹 맡으셨잖아요?
저는 C그룹의 대빵입니다. C대빵. <laughs> B대빵?
전 B그룹 대빵, B대빵.
<laughs>
<laughs>
그 저희가 이번에 참석 에이엠식스 회원분들이 설악그란폰도에 다 같이 참석을 하잖아요. 총 인원이 한 열두 명 정도였나요? 그래서 아마 그룹이 한 세 개 정도 그룹으로 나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룹을 나누는 이유는 그러니까 인원이 너무 많, 다 같이 열두 명이 한꺼번에 타기에는 서로가 너무 힘들죠. 잘 타는 사람도 페이스가 늦어져서 힘들고, 이제, 이제 처음 장거리를 타보려고 하는 분들도 이제 빠른 페이스를 쫓아가다 보면은 오버페이스가 되니까 힘들어서 각자 이제 서로 보완이 되면서 또 즐기면서 재밌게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그룹을 나눴어요. 그렇게 그룹핑을 해서 총 세 개의 그룹으로 이제 설악 그란폰도에 참석을, 참가를 할 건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하게, 재밌게, 그렇죠.
축제니까.
축제를 즐길 수 있는 리듬을 타면서 <laughs> 자꾸 얘기해, 리듬. <laughs> 그래서 안전하게 재밌게 타는 게 최고니까요. 부담 갖지 말고 이제 한 해의 최장거리 축제를 모두 다 즐겼으면 좋겠네요. 모두 안전하게 무사 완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